장모님, 벨소리가 울리지 않고 문자 메시지 알림음이 오지 않고 카톡 메시지 알림음이 안 오신다고 하셨잖아요. 몇 가지만 확인하면 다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우선 전화 벨소리하고 문자 메시지 알림음이 소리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화면 맨 위에 손가락을 대시고 이렇게 쓸어 내리시면 요 표시 보이시죠? 요 표시가 소리, 진동, 무음으로 바꿀 수 있는 표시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색깔이 진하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이 표시는 소리가 되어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만약에 모르고 실수로 이걸 한번 톡 터치하시게 되면 이 표시는 진동 표시예요. 그러면 소리가 울리지 않고 진동으로 표시가 되는 거고, 이걸 한번 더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색깔이 없어지면서 무음으로 표시가 되는 거거든요. 무음은 진동으로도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전화 왔는지도 모르고 메시지가 와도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소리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카톡 메시지 알림음이 오지 않을 경우에는 우선 카카오톡을 눌러서 들어가시고 맨 오른쪽 위에 보시면 요 모양 보이시죠? 설정이거든요. 누르시고요. 전체 설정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알림이라고 있죠. 알림 눌러서 들어가신 다음에 이 메시지 알림이 이렇게 노랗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소리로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카톡 메시지가 왔을 때. 근데 이게 이렇게 잘못 눌러서 꺼져 있으면 카톡 메시지가 오더라도 소리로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카톡 메시지가 왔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 알림이 꺼져 있는지 켜져 있는지 확인 한번 하시고요. 이렇게 색깔이 진해지면 켜진 거예요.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울리지 않으면, 메시지 알림음이 오지 않으면 설정, 설정 눌러서 들어가시고 알림이라고 있죠. 알림을 눌러서 들어가시고 요 방해 금지 모드라는 게 있는데 이걸 또 모르고 실수로 누르실 수도 있어요. 이게 요렇게 켜져 있으면 사용 중이라고 표시가 되고요. 요 위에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요렇게 요 표시가 위에 나타나 있으면 방해 금지 모드가 켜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끄셔야 되는 거거든요.
끄시는 건 이 부분을 이렇게 터치해서 끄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시면 벨소리도 다시 오게 될 거고, 문자 메시지 알림음도 다시 오게 될 거고, 카카오톡 메시지 알림음도 다시 소리로 다 들리실 거예요. 갑자기 소리가 안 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몇 가지만 체크하시면 다 소리로 표현이 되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끝.